할렐루야. 우리 한번 따라서 하십니다. 방주. 다시 합니다. 방주. 오늘 말씀은요, 바울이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와가지고 곧바로 유대인들에게 체포를 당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굉장히 맞을 것 같았는데 어쨌든 천부장, 백부장들의 노력 때문에 그래서 겨우겨우 여러분 구원함을 받았지요. 그리고 바울이 자원을 해서 나는 로마 가이사 앞에 서야 됩니다. 가이사 앞에서 재판받기를 원합니다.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바울이 죄수 아닌 죄수의 몸으로 그래서 이제 로마를 여러분 가는 중입니다. 가다가 아주 그 엄청난 풍랑을 만났잖아요. 그래서 풍랑 속에 지중해, 지중해 한가운데입니다. 지중해. 요즘에 그 시리아 난민들이 지중해 방황하다가 좌초돼서 수많은 사람이 죽고 애기도 죽고 막 그러잖아요. 그 지중해를 말하는 거예요. 그 지중해에 십오 일 동안 풍랑 속에 갇혀버렸잖아요. 십오 일입니다. 일주일 아니고 이 주 동안 풍랑 속에 갇혀가지고 진짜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요, 풍랑 속에 있어 있었던 이야기예요. 그래서 바울이 로마 황제 재판을 받기 위해서 로마로 가고 있다가 바울이 탄 배가 여러분 무역선 알렉산드리아 호라고 하는 거예요. 그 배에는 뭐 선장도 있겠지요. 선주도 있겠고 선원도 있었겠고, 그 다음에 여러분 여행객도 있고 장사꾼들도 있고, 지금 이제 죄수로 끌려가니까 백부장, 군인들, 죄인들 합해가지고 이백칠십육 명이 배에 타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여러분 전문가, 바다나 배에 관해서 전문가는 아닙니다. 분명히 전문가는 아닙니다. 그런데 바울은 여러 차례 여러분 바닷길로 해서 아니면 걸어서 전도 여행을 많이 다녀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녀본 경험이 있고요. 또 바울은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 아닙니까? 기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영적인 영감이 있고요. 그리고 영적인 분위기가 있고 느낌이 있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볼 때는 항해하는 기간이 분명히 아니에요. 적절한 때가 아니다. 그래가지고 자기를 인도하는 백부장에게 그렇게 말을 합니다. 백부장님, 이번 겨울을 지나서 떠나면 어떻겠습니까? 그렇게 건의를 했어요. 그런데 군인인, 군인 백부장은요, 바울의 말보다는 선장이나 선주나 선원의 말을 더 믿었더라 그랬습니다. 그치요? 전문가 말을 따라야지요. 그지요? 그지요? 그러면 그렇다고 좀 고개 좀 끄덕거리고 아멘도 해보고 좀 그래요. 왜 이렇게 그냥 라면도 못 드신 것 같아요. 요즘에 라면 얼마나 맛있는데요. 라면 끓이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물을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대파 하얀 부분을 거기다 넣어요. 그리고 라면 뭐라 그러지 그걸? 수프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끓여요. 그리고 라면을 집어넣는 거예요. 라면을 집어넣고 뚜껑 닫으면 안 되고 라면을 집어넣고 끓는다 싶으면 집게로 다 라면을 자꾸 이렇게 올려놓는 거예요. 한번 이렇게 올려보고 올려보고. 왜 그런 줄 아세요? 꼬들꼬들해지라고. 그리고 이제 뚜껑을 닫고 팍팍 끓면 다시 뚜껑을 열고 파의 푸른 부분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리고 뚜껑을 닫고요. 한 일, 이 분 정도 있다가 꺼내놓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벌건 고춧가루를 탁 뿌려가지고 먹는 거예요. 아, 침 넘어가네. 이게 라면 끓이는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백부장한테 그랬어요. 겨울철을 지나고 가는 게 좋겠습니다. 그랬더니 백부장이 누구의 말을 듣겠느냐고요. 예? 전문가 말을 듣겠어요? 아니면 죄수 말을 듣겠느냐고요. 예? 전문가 말을 듣지요. 만약에 죄수, 죄수의 말을 들으면 등신이지. 솔직히 까놓고 서, 저, 저기 들어야 되잖아요. 제가, 제가 최영애 집사님 보고 의사도 아닌 주제에 의사처럼 말이, 하, 집사님 요즘에 너무 날씬해졌어요. 많이 드세요. 그래봐요. 그런 것보다도 의사가 딱 집사님을 쳐다보고, 집사님 이상하네요. 얼굴이 누렇게 떴어요. 영양제 좀 드셔야 되겠어요. 그러면요, 최영애 집사님 백 번 제 말보다는 의사 말을 듣는다고.
이명 권사님 그렇죠? 그런 거예요. 이게 선장의 말을 더 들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배가 여러분 출발을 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얼마 못 가서 뭘 만났다? 유라굴로라고 하는 풍랑을 만난 거예요. 심각한 좌초위기에 맞게 된 거예요. 며칠 동안 그랬다고요? 십오 일이에요. 여러분 풍랑 속에서 배 타본 적이 있습니까? 없지요? 저는요 삼 미터 풍랑 속에 배 타본 적이 있습니다. 울릉도 갔다 오다가 아이고 죽을 뻔했습니다. 십오 일 동안 그랬어요. 십오 일 동안. 자, 여러분 본문에서 깨닫는 몇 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면요, 여러분 불신적 고집은 혹시 있다고 한다면 불신적 고집은 빨리 버리는 게 낫습니다. 여러분 똥고집은 버리는 게 얼른 낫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바울의 경고가 있습니다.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으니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십일 절에 보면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랬습니다. 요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제 고집대로 다시스로 도망갑니다. 가다가 풍랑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고기밥이 됐습니다. 고기 뱃속에서 고생을 여러분 하였습니다. 알렉산드리아호 역시 백부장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죄수의 바울의 말은 거들떠보지도 않습니다. 지가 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고집을 부리고 떠나다가 풍랑을 만나 엄청난 손해를 봤습니다. 고집 피울 때는 눈에 보이는 게 없는 거예요. 고집 피우다가 손해보고, 고집 피우다가 인생 망치고, 고집 피우다가 손해보고, 고집 피우다가 엉망이 되는 경우가 여러분 굉장히 많잖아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오 절에 너희는 삼가 말하신 자를 거역하지 말라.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에 보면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너희를 인도하는 자가 여러분 누구겠습니까? 주의 종이거나 말씀을 전하는 분이거나 기도하는 분들이에요. 백부장은 여러분 군인입니다. 그러니까 그는 뭘 사용할 수 있느냐면은 군인으로서의 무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선장은 배에 관해서는, 바다에 관해서는 베테랑입니다. 전문가입니다. 배를 몰고 바람을 이용해서 배를 몰고 가는 데는 최고의 기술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술로 큰 소리 칠 수가 있습니다.
선주는 이 배가 내 거예요. 내 거기 때문에 큰 소리 칠만 합니다. 내 건데, 아, 내 건데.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요 무력도 없습니다. 기술도 없습니다. 돈도 없습니다. 가난한 전도자에 지나지 않아요. 영적인 지도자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이 분위기는요, 끌려가는 죄인입니다. 끌려가는 죄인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들은 바울을 무시하고 그들의 망언을 외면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다가 그들은 풍랑을 만났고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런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집과 소신이 다른 점이 뭘까요? 여러분, 고집은 강할수록 손해입니다. 근데 소신은 있으면 좋아요. 고집은 버려야 하고 소신은 때로는 지켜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소신은 일을 성취하고 꿈을 이뤄가는 힘을 되지만은 고집은요, 때로는 인간관계를 깨트려버리고 분위기를 망쳐버리고 때로는 고집은 내 인생도 망쳐버리는 힘이 있는 것이 고집이에요. 그래서 고집이 센 사람은 사랑받기 힘들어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고집 너무 많이 피우면 안 됩니다. 예수 믿는 데 있어서 고집 피우면 안 됩니다. 그래서 빨리 항복하고 예수 믿어야 돼요. 생명을 얻는 데 있어서는 고집 피우면 여러분 안 되는 거예요. 고집 피우다 망한 사람이 많고 많거든요. 알렉산드리아호가 고집 부리고 떠나다가 여러분 풍랑 만난 사건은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하느냐고요. 기도보다 경험이 앞서면 안 됩니다. 경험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생 살다가 이런 경험 받고 저런 경험 받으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갓 시집간 딸이 아기를 낳았어요. 그 엄마가 보니까 애를 다루는 것이 너무 서툴어요. 야, 이렇게 좀 해. 괜찮어, 괜찮어. 아유, 괜찮어. 벗겨놓고 좀 밀어. 그랬더니 엄마가, 어, 딸이 하는 얘기가 엄마는 그것도 모르고 그냥 막 그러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 엄마는 애를 낳아봤어요. 때로 옛날에는 열두 낳아봤어요, 열두. 그런 풍부한 경험으로 딸에게 얘기하면 딸이 들어야 되는데, 지는 인터넷 보고서 쫙 인터넷만 보는 거예요, 그냥 인터넷만. 애 목욕 시키는데 어떻게 하는다? 인터넷 보고. 라면 끓이는데 어떻게 하면 좋은가? 인터넷 보고. 응? 김치 담그는데도 인터넷 보고. 인터넷 여러분 갖다가 그냥 스마트폰 갖다 딱 놓고 그거 보고 저 김치 담는 거래요.
<laughs> 여러분, 참 재밌습니다. 얼마나 삶의 경험이 훌륭하고 좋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보다 앞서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영적 지도자의 충고와 경고를 무시하면 손해입니다. 지나친 고집은 이를 망칩니다. 하나님의 지식과 세상의 지식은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접근하는 방식서부터 다릅니다. 이해 정도가 다릅니다. 훌륭한 노하우도 하나님의 방법 앞에는 무기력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바울은 선장이 아닙니다. 선주가 아닙니다. 바울은 선원이 아닙니다. 지금은 죄수의 몸으로 끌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백부장이 놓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말을 좀 들었더라면 좋았는데 백이면 백 다 전문가의 말을 듣게 돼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혜로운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집 부리지 말고 떠날 때는 떠나고 챙길 때는 챙기고 숙일 때는 숙이고 무릎 꿇을 때는 무릎 꿇고 믿을 때는 믿어야 되는 것이 생명을 얻는 데 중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두 번째, 기도하는 자의 말을 믿으십시오. 기도하는 자의 말을 믿어 실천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랬어요. 풍랑 속에 있습니다. 배는 뒤집어질 것 같고 모든 사람이 다 사색이 돼가지고 다 이제는 포기하고 죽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때 바울은 그 속에서 풍랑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바울이 사색이 되어 죽어가는 사람, 아무리 노력해도 노력해도 거센 풍랑을 다스리지 못하고 이기지 못하고 배 하나 통제 못하고 조절하지 못하는 선주, 선원, 이 선장, 그리고 죄수, 그리고 여러분 관광객들서부터 상인들에 이르기까지 사색이 되어서 죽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죽었다고 생각하는 그 속에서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바울은 여러분 똑같은 형편과 처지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여러분 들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안심하십시오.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배는 잃어버린다고 할지라도 이 배에 타고 있는 사람 한 사람도 안 죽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 믿으세요. 괜찮을 겁니다. 라고 그랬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모진 풍랑 가운데 하나님은 바울에게 여러분 말씀하셨습니다. 걱정하지 마라. 내가 이 배에 탄 이백칠십육 명의 생명을 내 손에 맡기겠다 그랬어요. 바울아, 내 손에 맡기겠다.
여러분, 하나님이 바울에게 주신 말씀, 레마의 말씀을 바울은 그대로 믿었습니다. 그리고 배 탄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안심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믿는 하나님이 안 죽는다고 그랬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권사님들 걱정하지 마세요. 장로님들 걱정하지 마세요. 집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괜찮을 겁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 괜찮을 거라고 말씀했습니다. 내가 믿는 것처럼 당신들도 믿으면 나처럼 안식과 평안을 얻는다는 말이에요. 바울도 똑같이 풍랑 속에 갇혀 있습니다. 바울의 몸도 아마 멀미 때문에 죽었을 겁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속에 세미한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생명에 지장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솔직히 십오 일 동안 풍랑 속에 있는데 뭐가 안심이 됩니까? 응? 여러분 지금 막 엄청난 파도가 밀려와가지고 하, 십오 일 동안 풍랑 속에 갇혀 있는데 안심할 상황이 여러분 아니지요. 배에 물은 차지요. 안개와 비바람을 통해서 해를 본 지가 이 주가 넘었습니다. 어디, 뭐 어디 방향도 모르지요. 더군다나 그 속에서 먹겠습니까? 배고픔이 찾아옵니다. 그 바람 속에 아무리 여름이라도요, 바람 속에 갇혀 있으면 추워집니다. 여러분 배에 있는 물건들은 이제 다 버렸어요. 야, 어떻게 할 상황이 아닙니다. 안심할 상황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바울은요, 안심하라고 그랬습니다. 나는 내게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나처럼 당신들도 믿으세요. 그랬어요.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갈릴리 바다에서 제자들이 풍랑을 만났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랬어요. 여러분 누가 거센 인생의 풍랑과 비바람과 안개와 폭풍 속에서 안심할 수가 있겠어요? 저나 여러분이나 인생의 거센 회오리 바람이 몰아치는데 안심하세요, 안심하세요 한다고 해서 안심할 수 있는 상황 아닙니다. 누가 안심할 수 있습니까? 그 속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이가 안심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믿는 자가 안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인도하심을 믿는 이가 그 속에서 안심할 수가 여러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평안을 받는 사람만이 안심할 수 있어요. 주의 음성을 듣는 그 사람이 바울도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배 탄 사람이 주님의 바울이 바울에게 바울에게 들려지는 음성을 따라서 바울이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한 것을 주님의 음성으로 듣고 그래요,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믿습니다 라고 했다고 한다면 그 속에서 안심할 수 있었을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믿음의 믿음의 사람들의 영적 지도자의 여러분 기도하면서 외치는 그 음성에 믿음이 있으면 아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역사가 그때서 여러분 일어나는 거예요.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때로는 단호한 결단을 해야 할 때가 여러분 있는 거예요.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요. 생명을 얻기 위해서. 십팔 절을 보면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렸다 그랬어요. 얼마나 귀한 짐인데요. 사공들이 갖고 있는 그 배에 관한 기구들이에요. 기구들이에요. 십구 절에 보면요, 배의 기구를 저희 손으로 내버렸다 그랬어요. 지 손으로 다 내버렸어요. 삼십이 절에 보면은 이에 군사들이 거룻줄을 끊어버리니라 여러분 그랬습니다. 배를 조금이라도 가볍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배에 있는 모든 짐도 장사꾼들은 거기다가 얼마나 많은 장사꾼들이 상품을 실었겠느냐고요. 그죠? 기구서부터 뭐 다 버렸어요. 심지어는 구명보트까지 줄 끊어버려서 다 내버렸어요. 오직 배와 사람만 그 안에 남게 됐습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하나님 앞에 인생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것들이 남아있으면 때로는 그것을 의지하느라고 그것을 기대하느라고 여러분 막 별별 생각을 다 했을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그랬습니다. 선원들이 보트를 내리면서 그것 타고 도망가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백부장 보고 그랬어요. 저 사람들 도망가면 저 사람들 죽지만은 여기에 탄 사람 다 죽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백부장이요, 줄 끊어버렸어요. 다 끊어버렸어요. 여러분 뭔가를 동시에 붙잡고 있는 경우가 여러분 있어요. 요즘에도 드라마 보면은요, 재밌는 말들이 있어요. 드라마 속에 보면은요, 기도를 했는데 예수님 부처님 뭐 예수님 부처님 뭐 뭐 다 찾아요. 그죠? 예수님 부처님. 물론 드라마라 그래요. 그 드라마를 보고 있는 사람들의 종교를 감안해서 그렇게 멘트를 날립니다. 작가들이 그렇게 합니다. 근데 여러분, 현실 속에서 우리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렇잖아요. 현실 속에서 예수님 찾고 부처님 찾고 마호메드 찾고 산신령 찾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 있는 성도는요, 예수만 의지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상 것 의지하지 말고 양다리 걸치지 말고 완전히 주를 위하여 끊어버리는 거예요. 주님 마음대로 하십시오. 주님 마음대로 하십시오. 난 당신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도우심과 구원하심이 있는 것이죠. 양다리 딱 걸치고 예수님 부처님 예수님 부처님 아닙니다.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구원을 내 것으로 받으려면요, 때로는 빨리 버리고 자르고 손들고 항복해야 주께서도 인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보실 때 여기도 아니고 저기도 아니고 한쪽은 이렇게 교회에다가 발이 걸치고 한쪽은 세상에 딱 발이 걸치고 필요하면 세상에 손 내밀었다가 아니면 교회에 손 내밀고, 여러분 그러면 주님께서 아우 굉장히 좋은 아주 지혜롭네, 아주 지혜롭네라고 축복하시고 복 주시겠느냐고요. 천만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양다리 걸치면 하나님이 좋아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주님께로 올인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으세요. 주님 제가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나를 도와주실 이는 주님 당신밖에 없습니다. 살려주세요. 주님 항복합니다. 구원해 주세요. 살려주세요. 부르짖어야 돼요. 양다리 걸치지 말고 주님 한번 바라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넷째는요, 여러분 삼십일 절에 그랬어요. 바울이 백부장과 군사들에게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당신들 구원 없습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배의 구원을 위해서 배 안에 있으세요 그랬군요. 당신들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 배 안에 계십시오. 여러분 배는요 예수님과 교회를 상징하고 의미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신학자 칼빈은요 교회를 떠나서는 구원이 없다라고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돈을 버리고 때로는 명예를 버리고 지식을 버리고 권세와 권력을 버리고 성공을 버리고, 아니 그걸 다 버린다고 할지라도 다 버린다고 할지라도 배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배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배를 떠나서는 폭풍 몰아치는 지중해로 뛰어내리는 것과 여러분 같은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노아의 여덟 식구도 배 안에 있었기 때문에 구원받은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 구원받았습니다. 로마라고 하는 이백칠십육 명 선장과 선주들과 선원들이요, 자기들의 꾀를 생각하고 배를 타고 몰래 도망갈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니 도망가려고 시도했습니다. 그때 바울이 말했습니다. 저들은 내 손에 달렸다. 하나님이 그랬다. 당신들 배 타고 도망가면 한 사람도 살지 못합니다. 이 배에 있는 사람도 다 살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저들을 막으십시오. 배 안에 있어야 삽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배 안에 있어야 살 때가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던 제자들이 풍랑 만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 장, 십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물결을 인하여 고난을 당하라 당하다 삼십이 절에 배에 함께 오르사 바람이 그치는지라. 예수님이 바다에 오시면 폭풍과 파도가 잔잔해지고 배에 오시면 그 배가 안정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그들을 향하여 외친 것은 배 안에 계십시오. 배 안에 있지 아니면 안 됩니다. 다시 말합니다. 여러분, 교회 생활 잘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하나님을 믿고 그 예수의 배에 타십시오. 교회라고 하는 선장이 예수님 되시는 그 배에 계십시오. 아무리 세상이 흉흉하다고 할지라도 배 안에 있을 때 구원이 있습니다. 배 안에 없지 않아, 배 안에 있지 아니하면 구원을 못 받습니다. 여러분, 그런 거예요. 배 안에 있으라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현장을 떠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손길이 머물고 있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예수의 숨결이 있는, 예수의 관심과 애정이 있는, 예수의 피로 몸소 사신 이 교회에 당신들 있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야 산다라고 하는 거예요. 배 안에 있어야만 삽니다. 여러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풍랑을 만났더라도, 힘들고 어렵고 실패하더라도, 절망적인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좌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파도가 나를 엄습하여 몰아 때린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두려움이 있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배를 떠나지 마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지 마십시오. 예수 안에 있으십시오. 예수를 철석같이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삽니다. 여러분 생명을 얻습니다. 구원을 얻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영원한 구원주가 되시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이 그들을 향해 말했습니다. 배를 떠나면 아무도 살지 못합니다. 배를 떠나면 아무도 살지 못합니다. 지금 이 배는 예수님이 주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지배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배의 선장이십니다. 선장을 버리고 배를 버리고 떠난다면 살지 못합니다. 귀담아 듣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주님만 믿으시면 여러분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